본문의 이야기는 블레셋 왕 아비멜렉이 다스리는 그랄 땅에 우거하는 이삭이 겪는 이야기, 삶의 어려움을 겪는 이야기입니다. 여기서 이때 이삭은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하나님께서 복을 주심으로 농사하였을 때 100배의 결실을 거두었고 날로 번창하여서 마침내 거부가 되었습니다. 이를 시기하고 두려워한 블레셋 사람들은 아브라함 때 판 우물을 메우고 이삭을 내어 쫓았습니다. 그리고 그를 계속 따라다니면서 그가 우물을 팔 때마다 자기들 것이라고 또 이삭을 내어 쫓았지요. 그런데 이삭은 그 억울함, 그리고 우물을 파는 일이 당시에는 그 가문의, 그 가정의 생존이 걸려있는 막대한 시간과 재화를 투여하는 그 아주 중체대한 일이에요. 목숨이 걸려있는 일이에요. 우물은. 지금도 중동 지역은 그 우물이 그게 중요하거든. 물이 귀하니까. 그때 당시에 사람이 우물을 파요. 어떻게 파는지 보면은 이렇게 옛날에 우리 우물 파는 거 비슷해요. 근데 거기는 더 심해요. 갖고 넓게 땅을 파나가, 이렇게 파나가면서 계단을 쭉쭉쭉 만들면서 쭉 물이 나올 때까지 파내려가거든요. 땅을 일일이 팠으니까 얼마나 힘든 일이겠어요. 그렇게 그렇게 우물을 팠는데 이제 자기들 거라고 하니까 이삭은 바보같이 그냥 아무 소리 안 하고 물러나잖아요. 이렇게 이렇게 계속 물러나고 물러나고 그러잖아요. 이러한 이삭의 모습이 담겨있는 오늘의 본문을 통해서 우리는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우리가 부딪히는 그 다툼들 있잖아요. 이 세상의 사람들과 만나는 다툼에 있어서 어떻게 대처해야 되는가를 배우게 됩니다. 이게 정답이란 얘기는 아니고 우리가 이렇게도 우리가 믿는 사람들이 대처한다는 걸 의미하는 게 뭐 절대적인 것은 아닐 수 있어요. 첫째는 떠남이에요. 어떻게 보면 물러섬이기도 하고 승리를 위한 일부 후퇴라고 생각할 수도 있어요. 16절 17절을 읽어보잖아. 우리가 읽어보면 아비멜렉이 이삭에게 이르되 네가 우리보다 크게 강성한즉 우리를 떠나라. 이삭이 그곳을 떠나 그랄 골짜기에 장막을 치고 거기 거류하며 라고 이렇게 말하죠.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날로 번창해 가는 거 이삭이. 자기들이 시기도 나지만 무서운 거예요, 이제 이삭이. 무서우니까 더 강해지기 전에 가라는 거예요. 농사를 할 수 없게 지금 그랄 평지에서 골짜기로 쫓아내는 거예요. 농사를 질 수가 없는 상황이에요.
그래도 이제 골짜기로 내려와서 목축이라도 하려고 우물을 또 파요. 아브라함 때 팠던 우물을 파고 또 우물을 또 파요. 자기가 새로운 우물을 파요. 이게 이제 그 노희수 준수 목사님이 쓴 설교집에 보면은 영적인 새로운 이렇게 각성 그런 식으로 설교를 쓰신 부분도 있어요. 근데 어쨌든 그런 건 의미까지 파헤치기는 좀 시간이 없고, 어쨌든 이삭이 자기가 새로운 우물을 파요. 또 아브라함 때 팠던 우물이 아닌 건 자기가 또 그 우물도 파지만 자기가 새로운 우물을 팠어요. 그랬더니 블레셋 사람들이 와서 우리 거야! 그리고 목자들이, 블레셋 목자들이 와서. 그러니까 이삭은 또 싸우지 않고 그냥 물러나. 그리고 그 우물을 그래서 다툼이라고 하잖아요. 다툼이라는 뜻의 그 이삭이라고 하죠. 에섹이라고 하죠. 그 다음에 또 두 번째 가서 또 우물을 파요. 이게 이렇게 그냥 본문에는 그냥 딱딱 이어져 나오지만요, 상당히 오랜 시간을 거치는 이야기를 말하는 거예요. 또 힘들게 힘들게 그 땀 삐직삐직 나면서 그 햇빛만 쨍쨍 내리쬐는 그곳에서 양들은 목이 타들어가고 그 뭐 양들을 먹이기 위해서 우물을 힘들게 팠단 말이 또 자기들 거라고. 또 그냥 물러나요, 그냥. 그 우물의 이름 뭐라면 신나라고 하잖아요. 대적함의 의미 신나라. 그렇게 또 물러나요. 이렇게 보면은 참 이삭이 나약한 사람 그런 것 같잖아요. 모르긴 몰라도 이 과정에 지금 생략된 이야기가 이삭은 그 억울함, 그 분노, 막 이런 것들을 다 하나님께 내어 쏟으면서 수도 없이 무릎 꿇고 하나님께 기도했을 거예요. 하나님, 나의 이 문제를. 그렇지만 그 이방인들 그들과 싸울 수도 없을 거예요. 어쩌면. 왜냐하면 그들이 다수이고 그들이 힘이 더 세기도 하고. 그렇지만 그보다는 그런 차원에서 물러서는 게 아니고 이삭은 다투지 않는 거예요. 이웃과. 그냥 물러서는 거예요. 그렇게 물러서고 물러서는 거죠. 그리고 그 처분을 하나님께 맡기는 거예요. 쉽지 않은 일이죠. 우리들이 이렇게 세상에 살아가면서 이렇게 이삭 같은 입장이 되었을 때 정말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면서 그냥 이렇게 그 다툼에서 떠나고 물러설 수 있을까요? 저 성질 같으면 저 성질이 지금도 그러거든요. 그냥 끝장을 봐버려요. 그냥 너 나를 건드렸어? 그래 한번 해보자. 이렇게 갈 것 같아요. 근데 기본적으로 싸움은 있잖아요. 승자가 없어요. 전쟁에 승자가 있습니까? 전쟁은 기본적으로 모든 사람의 손해예요. 승자도 패자도. 그래서 세상은 뒤도록이면 다투지 않는 것이 최선인 거예요. 여러분, 우리 지금 현 정권이 뭐 강력한 뭐 이것저것 싸움 그 순간 여러분 그런 일을 상상도 하지 마세요. 우크라이나 1년째 싸우고 있잖아요. 우크라이나 대통령 영웅으로 지금 뭐 얘기하는가 모르지만 역적인 거예요. 그 백성들을 전쟁으로 내보는 사람은 역적이에요. 이기면 뭐가 남습니까? 피 흘린다는 전쟁에서 남는 거 있어요. 우리 33년 반 동안 6.25를 겪어봤잖아요. 전쟁은 안 해요. 아무리 미워도 다툼을 피하는 게 최선이에요. 할 수 있는 데까지. 지금 이 이삭의 떠나면 그걸 얘기하는 거예요. 마지막까지도 나는 양보 떠나겠다는 거예요. 그냥 피하겠다는 거예요. 왜? 하나님이 함께, 하나님이 복을 줬고 하나님이 자기를 이렇게 인도하니까 잘 되지고 있잖아요. 저희들이 아무리 해도 나는 하나님이 있기 때문에 물러설 수 있다는 거예요. 그렇게 떠남이에요. 대처하는 방법. 두 번째는 양보예요. 우리 거야. 그 골짜기 내려가서 우물을 팠더니 우세 우리 거야. 그러니까 그 다툼이라는 이름은 에섹이고 그냥 물러나. 알았어. 니네 가져. 어떻게 파는 우물인가 얘기했잖아요. 많은 세월, 많은 비용, 많은 인물을 투여해서 우물을 판 거예요. 그리고 사실 물러설 수 없어요. 왜? 물러서는 순간, 우물이 사라지는 순간 그 목축을 하는 그 이삭의 가족들, 그런 사람들은요, 그냥 위험에 빠져버리는 거예요. 그래도 아마 물은 줘야 되잖아요. 아마 아쉬운 소리 하면서 물을 얻었을 거예요. 아마. 소유권은 넘기고 떠났어. 물은 먹여야 되니까. 깝깝한 상황들, 그 억울함, 또 하나님께 토로하는 이삭 이 모습들이 이 짧은 속에 다 들어있는 거예요. 그렇게 하나님께 모든 걸 맡기고 기도하면 물러나는 거예요. 또 물러났어. 또 신나를 팠더니 거기 우물에서 또 그냥 물러나요. 그리고 이제 내려가고 내려가서 르호봇이라는 우물을 파잖아요. 그러면 이때는 그들이 내려와서 얘기는, 그 얘기는 두 가지로 생각해 보세요. 너무나 척박하고 목축을 하기조차도 힘든 지역. 이게 아예 가치가 없는 지역이다 보니까 그래 또 마음대로 해봐, 그런 의미일 수 있어요. 그리고 그들이 볼 때 아, 이렇게까지 했는데도 지금 세 번째 우물이잖아요. 이 르호봇은 사실 네 번째잖아요. 아브라함이 팠던 우물을 앞에 팠으니까 네 번째 지금 판 거잖아요, 우물을.
아, 해도 해도 안 되겠네. 도저히 우리 힘으로는 어떻게 할 수 없는 사람이구만. 그런 의미로서 포기일 수도 있어요. 어쨌든 간에 그 르호봇 거기에 이르러서는 다툼이 사라졌어요. 그래서 아, 이제 이때는 하나님께서 넓게 하셨으니까 이 땅에서 우리가 번성하겠다 하면서 르호봇이라 이름을 지었지요. 이렇게 다툼에 있어서 양보하는 거예요. 그냥 주는 거죠. 여러분이 혹시 아는가 보면 팔복의 그 최춘선 목사님이라고 돌아가셨는데, 그분이 예전에 그 땅, 김포 땅 있죠. 지금 공항 있는 김포 땅이 거의 그분의 땅이었대요. 그러나 피난민들 내려와서 우리 선생님 사장 땅 한 평만 주세요. 그냥 집이라도 짓고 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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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막 줘버려. 다 줬어요. 그 넓은 땅을 다 줬어요. 목사님이 되고 나서 그 폐병으로 죽으려다가 하나님의 은혜로 살고 나서는 내 것이 아니구나 하고 다 줬어요. 그런데 이제 다 주고 2,000평이가 남았어. 근데 그것마저도 어떤 사람이 와서 그냥 어떻게 서류를 조작해서 자기 것을 만들려고 하는데, 그 목사님에게 은혜를 입은 사람들, 모든 사람들이 우리가 증인을 쓰고 뭐 할 테니까 이 땅을 찾으십시오. 그냥 줘버렸어요. 아, 여러분, 그런 사람이 있어, 이삭과 진짜로. 근데 그분의 자손들이 목사님도 있고 지금 했는데, 그분들의 자손들은 얘기가 자기들은 뭔 일을 하도 다 잘 된대. 다 잘 된다고 자기들의 표현이 다섯 아들인가 그랬을 거야. 근데 그렇습니다. 우리의 힘으로 대적할 수 있죠. 충분히 이삭도. 지금 이 본문을 분석해 보면 대적할 힘이 아예 없는 게 아니야, 이삭이. 그들도 그 강성함을 두려울 만큼의 힘이 있는 거죠, 이삭이. 그럼에도 물러서는 거예요. 왜? 하나님께 맡기고 하나님께서 그들을 조치해 주실 거라고 믿기 때문에 물러나는 거예요. 그렇게 한 그에게 세 번째 하나님께서는 번성하게 하시는 거예요. 22절에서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이삭이 거기서 옮겨 다른 우물을 팠더니 그들이 다투지 아니하였으므로 그 이름을 르호봇이라 하여 이르되 이제는 여호와께서 우리를 위하여 넓게 하셨으므로 이 땅에서 우리가 번성하리라 보다 하였다. 이렇게 이방인의 땅, 정말 그들이 그렇게 불우하게 불법적으로 이렇게 힘든 하는 그 땅에서 그럼에도 우리는 번성할 수 있다. 왜? 하나님이 함께. 그리고 이제 내려가고 내려가는데 그 나중에 25장 거기를 읽어보면 그 23장부터 25장을 보면 브엘세바로 올라갔더니라고 나와요. 그죠? 계속 내려가는데 올라갔더니 그 브엘세바가 뭐냐? 일곱 우물이라는 우물이에요.
그곳에서 가서 이삭이 어떻게 하냐면 제단을 쌓고 여호와 이름을 불렀다. 하나님께서는 어쩌면 광야와 같이 이렇게 고난의 시간들을 통해서 그렇게 양보하고 그듯한 수용할 수 있는 넓은 마음의 이삭을 만들고 하나님께서 번성케 하시고 복의 복을 더해 주시는, 때때로 우리는 알 수 없는 억울함을 만나고 정말 분통이 터지는 일을 겪고 그러지만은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 의지하고 나갈 때 하나님 그 억울함도 풀어주시고 그것에 배의 복으로 채워주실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때문에 억울해도 참을 수 있고 견딜 수 있고 이겨나갈 수 있고, 그냥 순풍순풍 아무 문제도 없이 잘 되고 그런 것이 좋습니까? 아무리 어렵고 힘이 들어도 하나님 때문에 견딜 수 있고 이겨나갈 수 있는 것이 은혜 아닙니까? 믿음은 고난이 없는 것이 아니고 고난이 있음에도 감사할 수 있고 이겨낼 수 있는, 지금 이삭의 삶은 그런 삶을 살았고 그 결과가 그 번성케 하는 은혜를 누렸다는 거예요. 우리 인생이 어떻게 평탄한 길만 있습니까? 오늘 이 그 고난주일을 앞두고 있는 종려주일이잖아요. 우리 주님이신 예수님도 평생 동안 웃었다는 얘기 나옵니까? 맨날 울었다는 얘기는 나와도 그럼에도 넉넉히 이기시고 십자가를 지셨잖아요. 그래서 높임받는 그 예수님이 되었고 우리의 구주가 되신, 믿는 것은 그렇게 살아가는 거예요. 오늘의 이삭의 모습이 있지만 그 예수님의 모습을 간접적으로 보여주기도 합니다. 여러분, 쉽진 않은 이야기지만 다툼을 이렇게 한번 이겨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살아가심의 은혜를 체험하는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소망합니다.